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이번 영상은 봄 룩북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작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던 아비누라는 브랜드와 함께 이번에 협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아비누 브랜드 제품들 입어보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제가 아비누 브랜드를 알게 된 건 작년이었는데요. 작년 겨울에 그 뽀용뽀용하고 엄청 귀여운 패딩 있죠? 그 패딩도 아비누 제품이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되게 잘 입었던 조거 팬츠가 있거든요. 예쁜데 편하기까지 한 그 팬츠는 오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란! 요즘에 이 아비누 볼 캡 많이 보시죠? 얼굴을 폭 감싸주는 핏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계시는 아비누 볼 캡까지 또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원단에 좋은 퀄리티 제품들을 판매하고 하나를 사도 일상에서 잘 입을 수 있는 활용이 가능하면서도 러블리함이 한 스푼 들어간 그런 제품들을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영상 올라가면서 봄 신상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깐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거 사야지 하고 이렇게 아이쇼핑 눈여겨서 장바구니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봄 신상 룩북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봄 했을 때 깔끔하고 단정하면서도 옷 원단 되게 좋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룩인데요. 봄 했을 때 데일리하게 착용하면서도 산뜻한 느낌, 모던한 분위기까지 가져가는 착장이지 않을까? 부드러운 니트에 그레이 컬러의 플레어 스커트, 그리고 심플한 자켓을 걸쳐줬어요. 여기다가 양말 디테일이랑 로퍼만 신어줘도 매일매일 입고 싶은 데일리 룩 완성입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니트랑 플레어 스커트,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자켓 이렇게 착용했는데요. 아비누라는 브랜드를 딱 떠올렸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시그니처 니트라고도 할 수 있어요. 핏하게 떨어지면서도 사랑스러운 하트 디테일, 자수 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정말 그냥 쉽게 오늘 뭐 입지 할 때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그런 부드러운 원단이 특징입니다. 이 원단이 실제로 유아복에도 사용되는 원단이라고 해요. 정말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없거든요. 입었을 때 뭔가 까슬거린다거나 몸에 걸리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부드럽게 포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의 촉감입니다. 자극이 없고 터치감이 좋은 원단이라서 오래오래 소장하면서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고요. 스커트랑도 잘 어울리지만 그냥 기본 데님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기본 하이들이랑 다 휘뚤마뚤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 심플하게 여기저기 다 받쳐 입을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좋고요. 그리고 좋은 원단 대비 가격대도 괜찮아서 나 약간 크롭한 니트 찾고 있는데 그냥 한두 번 입을 거 말고 그냥 매번 옷장에서 고민 없이 꺼내 입는 옷, 니트 하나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아이보리랑 네이비 두 가지 컬러 출시되었거든요. 한번 보시고 원하는 컬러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배 쪽을 잡아주는 시보리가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으면서 또 너무 헤벌레하지 않아가지고 배가 쫄리지 않으면서도 허리라인을 슬림하게 보여줘서 그 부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부드럽게 싹 감기는 그런 핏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밴딩 플리츠 스커트 그레이 컬러 착용했는데요. 제가 한 하체 통통 체형하는데 허벅지 살이랑 승마살 부각, 힙 부각 완전히 커버하면서 봄에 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저는 이 스커트 컬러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블랙 색상은 살짝 질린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레이 컬러 스커트고요. 힙이 너무 부각되지 않고 슬림하게 떨어져요. 허리도 얇아 보이면서 딱 허벅지의 두꺼운 부분 있죠? 거기까지 딱 커버가 돼가지고 다리도 좀 얇아 보이고 그리고 뒷밴딩이 있어서 허리 조임 없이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되게 탄탄하고 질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 블랙 자켓 같이 걸쳐볼게요. 블랙 자켓이 사실 막 엄청 유니크한 그런 제품군은 아니잖아요. 사실 다양한 곳에서 볼 수 있고 저도 다양한 블랙 자켓을 입어봤지 않겠습니까? 아비누 클래식 자켓 요게 좋다 하는 거는 처음에 딱 입었을 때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키가 155라서 너무 이렇게 크고 뽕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오버핏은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이 자켓은 제가 입었을 때 어깨뽕이 살짝 각이 있어요. 이 어깨 패드가 살짝 들어가 있고 여리여리하게 끝에만 살짝 이렇게 딱 각지게 그런 핏을 만들어주거든요. 입었을 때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고 지금 같은 간절기에 딱 입기 좋은 자켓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도 보시면 떨어지는 핏 자체가 엄청 여리여리해요. 부해 보이지도 너무 도톰하지도 가볍고 살짝 캐주얼한데 원단은 좋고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원단입니다. 그리고 이 단추 디테일까지 신경 써가지고 고급스럽거든요. 지금부터 5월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반팔에다가 자켓 하나 쓱 걸치는 그런 용도로 완전 추천이에요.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 원피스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저한테 힙을 살짝 가리는 정도의 기장감이거든요. 저는 그레이 스커트랑 블랙 자켓 이 조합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너무 뻔하지 않고 예쁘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첫 번째 착장입니다. 두 번째 착장은요. 러블리한 봄 착장입니다. 저처럼 발레코어 룩 사랑하시는 분들께 바치는 이번 룩북은요. 바디라인이 정말 슬림해 보이면서 러블리한 포인트가 한가득이라서 자신있게 소개드릴 수 있어요. 입자마자 이거 내 건데? 라고 생각이 들었던 sleeveless top입니다. 공주공주 느낌은 좋지만 또 너무 핑크, 너무 막 화이트, 샤랄라 이런 거 조금 부담스럽고 좀 차분하면서도 약간의 포인트 있었으면 좋겠다. 상체 라인도 살짝 슬림해 보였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top입니다. 따로 지퍼는 없어서 이렇게 입어주는 sleeveless top이고요. 44분들이랑 정사이즈 55분들까지 추천드립니다. 55 사이즈의 바스트는 좀 약한 편인데 저한테도 약간은 슬림하게 이렇게 딱 맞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나는 바스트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타이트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top의 포인트는 입고 나서 이 디테일 끈을 자유롭게 리본으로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플라워 패턴의 끈이라서 이 원단이랑 핏이 주는 사랑스러움이 정말 러블리합니다. 저는 이 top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브랜드 제품인데 할인가로 3만 원대다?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요즘에 쇼핑몰들도 이런 디테일 들어간다 하면은 4, 5만 원 그냥 하거든요. 나는 상체가 슬림해 보이면 훨씬 더 핏이 예뻐, 사라 하는 분들께 진짜 강추! 단독으로 입기 살짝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시스루 긴팔이랑 같이 레이어드 하시면은 봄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착장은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입어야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봄 신상 아무리 많이 보셔도 이런 디테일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처음 봤기 때문입니다. 여기다가 스커트는 리본 스커트 같이 코디했는데요. 저는 정말로 이렇게 생긴 스커트 디테일을 처음 봤거든요. 막상 입어보니까 훨씬 훨씬 예쁘고 다리 라인도 예뻐 보여서 만족하는 스커트예요. 이 풍성한 플레어가 아비누 특유의 사랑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착용했을 때 허리에 티는 안 나는데 약간의 신축성도 있으면서 밴딩 소재거든요. 그리고 원단 자체가 촤르르한 원단이라서 주름이 많이 가지 않고 검은색이 촤르르한 원단이 이렇게 살짝 눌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블랙 스커트랑 안쪽에 들어가 있는 안감 디테일, 아비누의 러블리한 감성을 느끼고 싶다 하면은 저는 이 룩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독특하면서도 이게 블랙 컬러다 보니까 너무 튀거나 너무 또 부담스럽진 않아요. 플레어에 비스티의 조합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처럼 이렇게 좀 심장이 떨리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원단과 포인트가 충분해서 심심하지 않고 사진도 잘 나오는 만족감 높은 룩이에요. 두 번째 착장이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착장입니다. 이번 착장은요, 2024 SS 시즌 아비누의 감성이 한가득 담긴 나일론 샤 리본 원피스를 입어줬고요. 여기다가 심플한 자켓을 걸쳐서 멋스럽게 룩을 완성해봤어요. 나일론 샤 리본 원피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원피스인데요. 저는 이 레이어드 원피스 보면서 아비누의 봄 감성은 이런 느낌이구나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두 가지 원단이 레이어드 되면서 셔링 디테일로 상체도 포인트가 되고 고급진 샤 원단을 이용해서 리본 프린팅 디테일을 한껏 살려준 디자인이에요. 이 샤 원단에 레이어드한 요런 리본 포인트 있죠? 스커트의 이 광택감 포인트가 너무 예쁘고요. 전반적으로 슬림하게 떨어져서 펑퍼짐해 보이는 느낌 없이 A라인으로 떨어지는 핏이에요. 이 원피스도 마찬가지로 이 끈으로 기장 조절이랑 리본을 묶을 수가 있거든요. 묶어서 이 높낮이도 제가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살짝 여유있게 이 정도 딱 떨어지는 이 기장감이 저는 가장 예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단독으로 입으셔도 너무 예쁜 원피스지만 봄에는 조금 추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얇은 레이어드 티셔츠랑 같이 입어봤어요. 이 티셔츠를 블랙 컬러로 입으면 또 다른 느낌이 날 것 같고 또는 원하시는 색감 컬러를 또 착용하시면, 레이어드 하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날 수 있어서 그렇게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봄 느낌 나는 밝은 티셔츠로 연출해봤고요. 깔끔한 로퍼랑 함께 코디했을 때 사랑스러우면서도 유니크함도 함께 가져가더라고요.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제가 첫 번째 룩에서 소개드렸던 블랙 자켓을 걸쳐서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무드를 더 끌어올려봤고요. 클래식한 자켓 원단이랑 샤스커트의 여리여리한 그 느낌이 믹스 매치로 잘 어울려서 저는 이 조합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샤스커트가 블랙 컬러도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블랙 컬러도 엄청 예뻐요. 블랙의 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다. 두 가지 색상을 모두 다 착용해봤습니다. 같은 밝은 컬러의 티셔츠인데도 느낌이 확 다르고 깜찍 발랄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세 번째 착장이었습니다. 네 번째 착장은 딱 봐도 굉장히 캐주얼하죠? 제가 생각하는 편안하고 이지한 아비누 감성은 이런 느낌인데요. 핏 너무 예쁜 아비누 볼 캡과 크롭 기장의 오버핏 맨투맨, 그리고 제가 작년 가을부터 너무 잘 입었던 셔링 디테일의 팬츠 함께 입어봤어요. 신경 쓴 듯 편하게 입어져서 귀엽고 캐주얼한 룩입니다. 이 프린팅도 아비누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시그니처 맨투맨이거든요. 아비누 했을 때 살짝 키치하면서 귀여운 이 고양이 프린팅이랑 기장감은 골반까지 떨어지는 크롭한 핏이라서 팬츠랑 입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저는 핑크 컬러 착용했는데 다양한 컬러들도 출시가 되었거든요. 이 핑크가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제가 딱 좋아하는 인디 핑크 컬러. 제가 23호의 미지근한 톤, 봄 소프트거든요. 퍼스널 컬러 봄 소프트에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분한 인디 핑크 컬러입니다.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고요. 손등도 샥 덮어주면서 품은 여유 있는 오버핏이라서 여리여리한 핏이에요. 여기다가 제가 진짜 꼭 사시라고, 이거 정말 사셔야 된다고 추천드리고 싶은 이 셔링 리본 팬츠. 끈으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스트링 포인트가 있는 리본 팬츠 같이 입어줬어요. 에어로 워싱 원단이라서 바스락바스락한 가벼운 패브릭의 팬츠인데요. 스트링을 쫙쫙 조여주고 그리고 리본 셔링도 샥 만들어주면은 리본 디테일이랑 조거 핏이 만들어지면서 다리 라인이 예쁘게 나오고 길어 보이면서 카고 디테일까지 챙길 수 있는 팬츠예요. 겨울 빼고 봄, 여름, 가을까지는 충분히 쭉 입기 좋은 리본 팬츠입니다. 제가 이 팬츠 자랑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요즘에 이렇게 보시면은 좀 많은 브랜드들에서 옆 라인에 셔링이 샥 들어간 그런 디테일이 많이 보이거든요. 이 디테일이 사랑스러운 느낌도 있지만 제가 느낄 때는 좀 멋스럽고 종아리 라인이 슬림하게 싹 보여지는, 셔링이 들어가면 약간 슬림해 보이잖아요. 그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다리가 좀 얇아 보이고 뭔가 다리 부피감에 눈이 가는 게 아니라 셔링 포인트에 눈이 가면서 하체 보완이 싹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부담 없이 휘뚜마뚜리 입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조거 사랑하시는 분들 완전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제가 딱 찾은 굉장한 장점이 있거든요. 조거 많이 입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조이는 밑단 스트링 있죠?
이게 고무줄이면은 점점 늘어나요. 얘가 막 이렇게 헤벌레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보기가 싫어지고 더 이상 좀 입기가 힘들단 말이죠. 근데 이 셔링 조거는 여기가 이게 그냥 끈이에요. 패브릭 끈이라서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 늘어남 없이 편하게 쭉 입으실 수 있는 거예요. 무릎도 안 늘어나, 고무줄도 안 늘어나, 편해, 핏 예뻐, 안 살 이유가 없는 셔링 팬츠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요즘에 많이 보셨을 아비누 볼 캡 같이 써줄 건데요. 플라워 자수 포인트가 되는 코튼 원단의 볼 캡이라서 부드럽게 착용하실 수 있고요. 차콜 컬러는 보시는 것처럼 약간 밝으면서 빈티지한 색감. 핏 보시면은 제 얼굴형 이렇게 싹 가려주면서 여기 챙도 깊어가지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그런 소매 핏입니다. 운동 가시거나 데일리하게 착용하실 때 부담 없이 착용하시기 좋아요. 이번 영상의 이벤트 제품이기도 하니까 눈여겨봐주세요, 여러분. 휘뚜루마뚜루 외출 나가기 딱 좋은 그런 핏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산뜻한 블루 트위드 자켓과 팬츠 스커트, 그리고 귀여운 반팔 티셔츠의 조합이에요. 이 귀여운 토끼 프린팅의 티셔츠 봐주시겠어요? 이거 프린팅 너무 귀엽죠? 토끼 프린팅이 너무 사랑스럽게 들어가 있는 티셔츠인데요. 토끼 프린팅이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다 색감도 예쁘고 귀여워가지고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토끼 프린팅 자체가 키치한 무드를 연출해주고요. 친환경 오가닉 코튼 후라이스 원단으로 쫀쫀하고 부드러운 원단이 특징입니다. 착용했을 때 몸에 핏하게 떨어지는 반팔 티셔츠거든요. 소매도 살짝 짧아가지고 좀 키치하고 저처럼 팔도 살짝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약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띄우거나 띄워서 살짝 이렇게 사진 찍거나 아니면은 아예 이렇게 붙여버려. 아예 이렇게 뒤에 살짝 숨겨가지고 어깨 이렇게 싹 열어가지고 팔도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이렇게 다니면 약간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 줄 수 있고요. 약간은 짧은 기장감의 반팔 티셔츠예요. 여기다가 스커트는 팬츠 스커트 착용했는데요. 말 그대로 팬츠에 랩 스커트 싹 걸쳐서 팬츠 스커트로 착용하는 디자인입니다. 기장감이 짧은 스커트라고 보여질 수 있지만 뒷모습은 또 팬츠이고요. 또 안감 자체가 팬츠처럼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는 스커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속옷 보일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는 A라인 스커트입니다. 랩 형식으로 착용할 수 있고 밴딩은 아니라서 스몰 사이즈 기준 제 허리에 딱 맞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여기다가 아우터는 트위드 자켓. 트위드 자켓까지 걸쳐주면 이번 룩이 완성이 됩니다. 아우터는 트위드 데일리 점퍼 스카이 블루 컬러를 착용했는데요. 기본 트위드 자켓과는 조금 다르게 점퍼 디자인으로 입는 제품이고요. 광택을 주는 필름이 혼방된 원단으로 제작되었어요. 특별한 날에만 한번 딱 꺼내 입는 트위드가 아닌 종종 외출할 때 데일리 트위드로도 산뜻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그냥 자켓 디자인이다 보니까 저는 이거 딱 입었을 때 조금 산뜻하다, 약간 영해 보인다? 20대 초중반의 느낌도 살짝 낼 수 있는 그런 캐주얼한 느낌의 트위드 자켓인 것 같아요. 좀 귀엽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고요. 이 트위드 자켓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블랙 트위드, 그리고 제가 입은 스카이 블루, 그리고 화이트 트위드 자켓까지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켓 화이트는 노란기 하나도 없는 새하얀 화이트예요. 블랙 컬러는 이렇게 연출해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착장이었습니다. 이번 아비누 착장 모두 소개를 드렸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감성이 다 들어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 이벤트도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비누 공식 홈페이지에서 10% 할인을 진행한다고 해요. 여기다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특별 할인 코드도 증정을 해주셨습니다. 최대 20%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더보기란에도 남겨드릴 텐데 코드명은 이렇게 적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 시 무료 배송 쿠폰도 발급 가능하고요. 할인 코드랑 중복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룩북에서 보여드렸던 이 아비누 볼 cap 댓글 이벤트로 무려 10분께 증정이 된다고 하니깐요. 봄 준비하시면서 이벤트도 참여해주시고 볼 캡도 받아가시고 혜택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